이거 왜 이래?
아빠, 다이어트 하긴 하는 거지?
오늘은 어제보다 더 조금만 먹어.
오늘은 토마토 세 알밖에 안 주네. 그리고 어제 먹었던 쉐이크. 자, 이 쉐이크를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어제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자, 이 쉐이크는 청국장 가루, 냄새 안 나는 청국장 가루랑 귀리 가루, 단백질 가루를 섞어서 만든, 거기다 우유를 섞은 단백질 쉐이크야. 청국장 가루는 무슨 효능이 있냐면은 항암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혈관 질환 개선을 해주고, 그 다음에 장 건강 증진을 해줘. 그리고 치매도 예방을 해줘. 자, 귀리는 또 무슨 효과가 있느냐? 혈당을 조절해주고 콜레스테롤을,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해주고, 그 다음에 배변 활동과 포만감을 유지해줘. 마지막 단백질은 뭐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자, 근육 생성 및 회복을 시켜주고 면역력을 강화해주고 포만감을 증가해줘. 자, 이렇게 좋은 음식들을 세 가지를 섞어서, 거기다 우유까지 섞어서 이렇게 단백질 쉐이크를 준비를 했어. 자, 그리고 토마토 세 알. 아이고, 어제보다도 조금 먹어야지 되는 이 신세. 갑자기 이런 노래가 생각나네. 크리스마스 시즌도 거의 다가오는데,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뚱뚱한 사람들에게는 단백질 쉐이크와 토마토 세 알을 주시고 먹게 하신다네. 다이어트 잘 될 거야. 다이어트 성공할 거야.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뭐든 할 수가 있다네. 여기까지만 할게. 자, 그러면 다이어트 성공을 위해서 파이팅 한번 해보자. 에휴, 토마토. 오늘은 세 알밖에 안 돼. 아껴 먹어야 될 것 같아. 음. 자, 여러분들도 이 전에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운동기구를 하나 바꿨어요. 그 바꿨는데 효과가 너무 좋아요. 그 전에 제가 하던 운동기구는 삼십 분 정도를 하면은 삼, 사십 분은 해야지 운동을 좀 했구나, 땀이 좀 났구나 했는데, 이번 운동기구는 단 십 분 만에, 단 십 분 만에 사십 분의 효과를 누리더라고요.
요 전거 찾아보시면 무슨 내용 얘기를 하는지 알 거예요. 오늘도 그걸 하기 위해서 갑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제보다 방울토마토가 일곱 알이 줄어서 세 알밖에 안 먹어요. 음, 이게 저의 유일한 식사입니다. 아껴서 조금씩 먹어야 돼요. 자, 여러분들 제 몸무게가 말씀드렸다시피 어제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운동기구 바꿨더니 일 킬로그램가 줄었어요. 정말 대단하죠? 오늘은 몇 킬로가 줄까요? 궁금하시죠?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또 누돌프가 남았네요. 어제 누돌프가 남아가지고 마지막을 먹고 쉐이크를 마셨거든요. 자, 오늘은 이걸 다 먹고 쉐이크를 마지막으로 마시도록 할게요. 자, 정말 이거 우리 토마토는 우리 정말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한 그런 음식이에요. 자, 토마토니까 채소잖아요. 이 채소가 굉장히 우리 몸에 너무너무나 좋고, 그 다음에 다이어트 할 때 너무 좋아요. 섬유질이 풍부하고 식이섬유가 많아서. 이야, 토마토가 이렇게 맛있는 적이 없었어요. 음, 아직 안 먹었어요. 자, 제가 지금 다이어트 오늘 십일 일 차인데 저는 하루에 일 킬로그램씩 빠져서 삼십 일이면 삼십 킬로그램가 빠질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몸무게의 정체기가 오더라고요. 다이어트의 정체기가 와요. 그때는 뭐가 좋냐? 운동을 바꿔주는 게 좋대요. 그래서 제가 어제 운동을 바꿨더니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앞으로 금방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빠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쉐이크를 먹어볼게요. 이걸 잘 저어서, 어제 잘못 먹었다 사레가 들렸거든요. 그래서 잘 저어 먹겠습니다. 음, 자, 먹어볼게요. 아, 정말 맛있어요. 청국장을 넣었는데 그런 청국장 맛이 하나도 안 느껴져요. 아, 정말 고소한 미숫가루를 먹는 느낌이에요. 제가 요즘 살쪄가지고 살이 잘 안 빠지니까 아내가 오늘은 조금만 먹으라고 요거랑 토마토 세 알만 줬어요. 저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밥상을 받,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다이어트 하겠습니다.
아, 쉐이크 이거 정말 든든하고 힘이 되더라고요. 이걸 먹으니까 힘이 너무 나요. 아, 진짜 맛있어요. 한꺼번에 들이키다가 살에 들릴 생각으로 천천히. 아, 진짜 맛있어요. 요거 우리 지인이 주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자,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단백질 쉐이크를 만들어서 드시면서 운동을 하시면 아주 효과적입니다. 자, 이제 다 먹었으니까 이제 뭐 해야 될까요? 그렇죠. 자, 구독자 여러분들과 저랑 같이 이제 식사를 마쳤으니까 운동을 하러 헬스장으로 가셔볼까요? 고고고!